자, 차렷 인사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몸놀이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훌라후프 차기 활동을 진행을 할 텐데요. 앞에 이렇게 볼링핀이 여러 개 놓여 있습니다. 이 볼링핀은 훌라후프로 가서 차기로 쓰러뜨리기를 진행할 거예요. 근데 선생님이 색깔을 호명할 겁니다. 색깔을 호명하면 그에 맞는 색깔에 가서 차서 쓰러뜨리면 됩니다. 보실게요. 자, 빨간색 출발할게요. 앞에 첫 번째 빨간색. 다른 걸 쓰러뜨리면 안 됩니다. 오케이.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파란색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다른 거 쓰러뜨리지 않도록. 좋아요. 자, 이번엔 초록색 출발. 쭉. 좋아요. 초록색. 자, 노란색 갑니다. 노란색. 쭉. 둘, 오케이. 좋아요. 분홍색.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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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그렇지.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